혹시 이천 년대 초중반에 라식 라섹 수술 받으신 분들 중에 나중에 백내장이 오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하셨던 분 계신가요? 또는 주변에 라식 수술하면 백내장 수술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시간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라식 수술 후 백내장 수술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승수 대표원장입니다. 이천 년대 초중반에 라식, 라섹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나중에 백내장이 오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을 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라식 수술 이력이 있으면 백내장 수술이 어렵거나 혹은 일반 백내장 수술과 다르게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라식 수술 후에도 백내장 수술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천 년대 초중반 시력교정 수술이 급증하던 시기에 당시 이십 대 후반에서 한 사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에서 라식 라섹 수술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로부터 한 이삼십 년 정도 지난 지금 그분들이 백내장 수술을 받아야 하는 시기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진료실에서 매일 만나는 백내장 환자 한 열 명 중 한두 명 정도는 과거 라식 수술을 받으셨던 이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전에 라식 수술을 받아서 백내장 수술을 아예 할 수 없거나 가능하더라도 단초점 렌즈만 수술 가능하다고 잘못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라식 라섹은 각막을 깎는 수술이다 보니 백내장 수술의 대표적으로 두 가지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백내장 수술 시 인공수정체 도수 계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백내장 수술의 결과를 내려면 도수 계산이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각막을 깎은 것이 변수로 작용하다 보니까 의사 입장에서는 이제 계획했던 도수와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오기도 해서 수술이 많이 꺼려지는 게 사실입니다. 수술 후 안경 착용을 이제 전제로 해서 단초점 렌즈만을 권유하는 병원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검사 장비가 많이 개선이 되고 도수 계산 방법이 정확해져서 라식 라섹 수술을 받는 눈도 충분히 백내장 수술이 가능하며 다초점 렌즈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각막의 모양입니다. 라식, 라섹 수술로 인해 각막 모양이 균일하지 않고 울퉁불퉁한 경우도 도수도 문제지만 수술 후 시력이 잘 나오지 않거나 빛번짐, 선명도 등 여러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 오래전 라식, 라섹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다초점 렌즈가 각막 모양이 양호한 경우에서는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라식, 라섹 수술의 영향을 좀 덜 받는 다초점 인공수정체도 있고 눈에 따라서는 더 적합한 인공수정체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의사들의 이제 경험, 노하우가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실제로 환자분들께서 기대하시는 멀리부터 가까이 다 볼 수 있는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각막 모양이 너무 안 좋은 경우에는 아쉽지만 단초점 인공수정체로 수술하는 방법이 최선이긴 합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라식이나 라섹을 각막을 다듬어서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수술 가능한 조건으로 만든 이후 백내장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라식 라섹 수술을 받은 눈에서 백내장 수술은 일반적인 백내장 수술보다는 더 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다양한 렌즈에 대한 이해, 시력 교정 수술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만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간혹 이제 라식 라섹 수술을 하면 백내장이 빨리 온다 라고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라식 라섹 수술 자체가 백내장을 더 빨리 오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도근시라면 백내장이 조금 더 빨리 오는 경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고도근시가 백내장, 녹내장, 비문증 등 눈 질환의 전반적인 이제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라식 수술 후에 이제 백내장이 진행이 되면 핵경화가 이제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안경을 껴도 시력이 떨어지면서 뿌옇게 보이면서 라식 수술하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 시력이 많이 떨어졌네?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백내장이 진행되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라식 수술 후 백내장 수술을 하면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요. 특히 고도근시였던 분들은 이십 년 전에 라식 수술 후 시력이 좋아졌지만 다시 시력이 떨어지는 근시 퇴행이 오면서 안경을 써도 불편해하고 시력이 잘 안 나오고 하다가 백내장 수술 이후에 일 점 영 이상으로 시력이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라식 수술을 받았던 분들이 이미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안경을 한번 벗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안경을 다시 쓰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꽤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다초점 렌즈를 통해서 안경 없이 생활을 다시 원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라식, 라섹 수술을 받은 분들은 눈에 대해 수술을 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 결과에 대해서도 상당히 개방적이고 본인 눈 상태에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점도 받아들이시는 편입니다. 만약 라식 수술 후 백내장으로 병원에 오신다면 자녀분들도 안경을 끼는 경우가 많아서 가족 단위로 내원하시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런 분들을 잘 수술해드리면 명의의 소리를 들을 정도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수 있습니다. 종종 첫 수술 병원에서 단초점 렌즈를 선택을 했는데 불편함이 생긴다면 재수술을 위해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재수술은 처음 수술보다는 타이밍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느껴지면 너무 늦지 않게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라식 수술 후 백내장 수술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각막 모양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에 맞는 렌즈 선택과 수술 계획을 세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다초점 렌즈 중에 회절형, 굴절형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회절형과 굴절형 렌즈의 특성을 고려해서 환자분께 가장 적합한 렌즈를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안경을 벗어본 경험이 있는 환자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면서도 눈의 특성을 고려해서 최적의 수술 결과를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이제 목표입니다. 오늘은 라식 수술 후 백내장 수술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라식, 라섹 수술 이력이 있더라도 백내장 수술은 이제 충분히 가능하고 다초점 렌즈를 통해 만족스러운 시력 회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눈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남브랜드안과 대표원장 한승수 원장이었습니다.
저희가 따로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렌즈마다 환자분들이 말씀하신 만족감 또는 불편감, 정말 리얼한 후기들이 있기 때문에 멤버십 가입해 보시면 값어치는 충분히 하실 겁니다.